자, 1-1단원의 그 두 번째 작품입니다. 자, 두근두근 내 인생이란 작품인데요. 자, 이 작품은 일단 소설이고요. 자, 이것이 뭐 나중에 드라마나 이런 걸 각색이 돼가지고 나오는 경우도 지금 있었는데 같이 연계해갖고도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전체적인 그 소설 위주로 정리를 할게요. 자, 조로증을 앓고 있는 17살 소년의 이야기를 담은 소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저희 17살 소년이 지금 아름이가 결국 이제 얼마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어요, 지금. 자, 그래서 그 상황에서 이제 그 가족에 대한 어떤 사랑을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결국 나중에 맨 마지막은 이제 죽음을 이르게 되는 이 장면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갈래는 지금 장편 성장소설이라고 했으니까, 자, 등장인물이 여기서 이 어떤 죽음을 앞두고, 자, 여기서 이제 결국 가족의 소중함이나 이걸 깨닫게 되는 어떤 성장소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아름이의 시점으로 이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주제를 보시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서로를 보듬는 이 부모와 자식 간의 어떤 사랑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특징에는 그 난치병을 앓는 여기 아름이의 삶을 유쾌한 시각으로 그려냄으로써 자, 삶의 어떤 가치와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고, 자, 두 번째는 이 부모보다 늙은 아들, 자, 조로증에 걸리다 보니까 신체 나이는 지금 80살이나 됐단 말이야. 그래서 젊은 부모라는 지금 독특한 설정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합니다. 자, 앞부분 줄거리 보시면, 자, 태권도 특기생으로 최고의 그 다니던 대수와 아빠 대수와 그 다음에 당찬 성격의 미라가 17 나이의 아이를 갖게 되죠. 자, 그 뒤로도 어머니는 쉽게 마음을 정하지 못했다 그랬는데, 자, 이 어머니는 바로 누구? 자, 미라입니다. 그래서 자, 임신을 한 상태, 지금 아름이는 뱃속에 있어 지금. 자, 그래서 이 태아인데 하루에도 몇 번씩 긍정과 부정 사이를 오가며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랬으니까, 자, 너무 어린 나이에 아이를 갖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되게 좀 불안한 어떤 심정을 이렇게 좀 표현을 했습니다. 자, 시간은 계속 흐르고 축축하고 어두운 공간 속에서 바로 누가? 아름이는 지금 어머니의 뱃속에 좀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내 몸은 자꾸 자랐대요. 조금씩 이제 태아가 크고 있는 거죠. 주위에선 쉴 새 없이 쿵쿵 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자, 이 쿵쿵 소리는 무슨 소리? 바로 여기 나는 그 소리를 귀가 아닌 온몸으로 들었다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그 뱃속에서 그 태아로서 엄마의 그 이제 심장 소리를 지금 듣는 거야. 이 작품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두근두근 내 인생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여기서 처음에 이 소설의 처음은 엄마의 뱃속에서 내가 여기 아름이가 듣는 쿵쿵 소리가 되고요. 그다음 맨 마지막에서는 결국 어떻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임종을 앞두고 죽음을 앞두고 아빠의 이제 품에 안겨서 그때 한번 또 쿵쿵 소리를 듣게 돼요. 이 두근두근 내 인생 이 부분. 자, 그러고 지하 벙커에서 모스 부호 해독에 열중하는 병사처럼 내 주위를 감싸는 그 떨림의 실체를 파악하려고 애썼습니다. 자, 그 암호는 결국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인데요. 자, 엄마의 어떤 심장 박동 소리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쿵쿵 혹은 둥둥이라도 좋았어요. 자, 먼 북소리 같기도 하고 큰 발소리로 같기도 하고 거대한 몸집을 가진 누군가가 나를 향해 성큼성큼 다가오는 듯한 이 울림. 그때마다 나는 그 여진 때문에 자, 결국 어떤 그 소리나 어떤 이 지진 같은 것처럼 뭔가 계속해서 어떤 그 여운이 남아있는 이 민감한 어떤 순록처럼 이 도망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자, 지금 아직까지 지금 이 태아, 이 뱃속에 있는 아름이는 지금 세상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겠죠. 자, 하지만 동시에 춤추고 싶은 기분이라고 했으니까 또 새로운 만남에 대한 설렘도 어느 정도 있었겠네요. 자, 어머니의 심장 박동 소리와 내 것이 겹쳐 가끔은 음악처럼 들려왔던 까닭이다 그랬으니까 자, 두 소리가 이렇게 조화를 지금 이루고 있는 상황. 자, 그래서 이게 쿵짝짝 쿵짝짝 이렇게 있는데 자, 이곳에서는 결국 아름이와 엄마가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서로 이제 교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다음 장입니다. 자, 쿵은 어머니의 것이고 짝은 내 것이라고 했고요. 자, 쿵은 센 소리고 짝은 여린 소리라고 했으니까 자, 엄마의 어떤 어른인 그 심장 박동 소리보다는 바로 여기 태아인 아름이의 그 박동 소리는 어떻게 작았겠죠? 이걸 여린 소리를 이렇게 짝이라고 표현했어요. 나는 긴 탯줄에 매달려 그 소리에 집중을 했고, 자, 어머니의 심장은 오동통한 달처럼 내 머리 위에 떠서 나무가 초록을 퍼뜨리듯 그렇게 방울방울 사방에 비트를 퍼뜨렸다 그랬는데, 자, 여기 비트가 두 번이 나올 겁니다. 자, 그것은 자, 정보량의 최소 기본 단위를 말하는 이 비트이기도 하고, 자, 또 가수들이 음악을 만들어내는 비트이기도 했다 그랬으니까. 자, 결국 위에 있는 비트는 단순한 정보를 담고 있는 어머니의 심장 소리가 되겠지만 아랫부분에서는 자, 일정한 리듬의 중요한 어떤 메시지를 담아 전달하고 있는 이 어머니의 어떤 심장 소리로 들렸단 말이야. 자, 이 비트와 저 비트는 몸 곳곳에 중요한 메시지를 보내며 자, 삐라처럼 흩날렸다 그랬으니까 어떤 불온 전단지가 이렇게 흩날리듯 자, 그렇게 메시지가 나한테 이렇게 전달되는 것처럼 느껴졌대요. 자, 듣다 보니 뭔가 되고 싶어지는 게 누가 들어도 참으로 선동적이라 하지 않을 수 없는 리듬이었다 그랬으니까 어떤 행동을 부추기는 듯한 자, 이런 박동 소리였어.
자, 아랫부분에 명령어를 전달받은 세포들은 곧장 행동에 돌입을 했고 하늘에서 쏟아지는 비트를 맞고 기관들이 움트며 기지개를 편 거였다고 했으니까 몸속에서 막 이렇게 꿈틀거리는 거야 지금. 예, 여기는 아름이가 간이 부풀고 그 다음에 콩팥이 여물며 우둑우둑 뼈가 이제 돋아났다고 했으니까 내가 조금씩 이제 엄마의 뱃속에서 크고 있네요. 나는 무럭무럭 자랐다. 그리고 종종 내 꿈속에서 어머니가 꾸는 꿈과 만나 두서없이 엄마와 대화를 했는데 엄마 응 엄마 이렇게 해서 나 자꾸 가슴이 떨려요 그랬더니 가슴이 아프도록 뛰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출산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자, 그래서 새로운 세상에 대한 두려움과 또 한편으로 설렘에 대한 이것 때문에 가슴이 떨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도무지 멈출 수가 없다고 그랬고요. 자, 아가야, 네, 나도 그래. 가슴이 자꾸 뛰어. 가슴이 저리도록 뛰는데 멈출 수가 없어 그랬으니까. 자, 엄마인 미라 입장에서 어떻게? 이 아이를 낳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테고, 또 새로운 생명을 만난다는 기대감이나 설렘이 있었겠죠. 자, 그래서 그 입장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결국 두려움과 그 다음에 설렘, 요 사이에서 엄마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태아인 아름이가 서로 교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이 태아일 때 이 제목의 어떤 상징적 의미, 두근두근의 의미는 자, 결국 엄마의 뱃속에서 내가 지금 듣는 심장 소리인데, 자, 이건 낯선 세상에 대한 두려움과 그 다음에 기대감이 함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장 <clears throat> 중략 부분 줄거리인데, 어리고 생활 능력도 없었지만 나의 부모는 자, 내가 크는 것을 보면 행복해합니다. 그러나 나는 빠른 속도로 신체 나이가 늙어가는 바로 이 조로증에 걸려서 병원에 이제 다니게 되고요. 자, 그리고 몇 번에 또 뭐도 있어? 이제 수술도 받습니다, 지금. 우연히 나의 사연이 방송에 소개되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암투병 중이라는 어떤 서아라는 소녀에게서 한 통의 메일을 받습니다. 자, 나중에 밝혀지겠지만 이 서아라는 아이는 가상적 인물이죠. 자, 그리고 어떤 그 작가 지망생이 지금 서아의 이름으로 지금 이렇게 보낸 겁니다. 지금 메일을. 자, 그 다음에 사실 이곳까지 굳이 산책을 나온 건 그에게 건넬 말을 궁리하기 위해서였다고 했으니까. 자, 메일 한 통을 받고 나서 이제 이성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생기고 어떤 설렘에 어떻게 지금 거기에 대한 답신을 보낼까를 이제 되게 고민을 하네요. 자, 메일을 받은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아직 답신을 보내지 않은 상태. 일단 회신을 해야겠다고 마음먹기까지에 시간이 오래 걸렸고, 자, 쓴다 해도 뭐라고 써야 될지 아직도 몰라서 망설이고 있습니다. 물론 답장을 쓰지 못한 것은 못한 것보다 근본적 이유가 있는데, 자, 어떻게 내가 그 편지를 지금 잘 쓰려고 한다는 것. 자, 그래서 어떻게, 자, 나 지금 미지의 어떤 여학생인 바로 여기 서아에게, 이 소녀에게 지금 잘 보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어떻게든 잘 쓰고 싶은 거야, 지금.
자, 왼쪽에 좀 보고 갈까요? 자, 성장소설로서의 어떤 이 작품의 의미가 뭐냐 이걸 물어봤는데, 자, 일단 소년의 성장을 다루고 있죠. 자, 그래서 조로증에 걸려 죽어가는 아름이의 탄생부터 죽음까지의 과정, 이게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린 나이에 아름이를 낳은 이 대수와 그 다음에 엄마 미라가 진정한 부모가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이것도 성장 소설로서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그 밑에 하지만 표가 나서는 안 돼. 자, 자기가 되게 지금 이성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표가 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나는 그에게 때이른 만족을 주고 싶지 않았다. 끄덕이고 안도한 뒤에 자족해서, 만족해서, 스스로 만족해 돌아서 버리게 하고 싶지도 않았다. 하지만 동시에 그 애가 바란 것 이상으로 그 애를 기쁘게 해주고 싶었고요. 자, 만족이 임계점을 넘으면 만족이 아니라 감탄이 되니까. 자, 그 정도를 잘 조절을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아는 순간의 탄성이 만들어내는 이 반향을, 자, 이건 메아리 정도로 우리 해석합시다. 메아리를 타고 그 메아리가 다시 일으키는 가을 물결을 타고 그 애가 내게 쓸려오길 바랐다 그랬으니까, 자, 지금 어린 나이에 지금 어떻게 밀당을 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지금 이 소녀에게 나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소녀가 나한테 이렇게 답신을 주면서 가까이 친해지길 바라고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그러자 지금까지 쓴 형편없는 메모들이 떠올랐어요. 자, 힘이 잔뜩 들어간 게 생각만 해도 얼굴이 화끈해지는 내용들이었어. 자기가 봐도 뭔가 지금 되게 창피하고 부끄러워. 자, 어떤 내용이길래? 어떤 것은 너무 관념적이고 어떤 건 너무 현학적이에요. 자, 그냥 뭔가 학식을 되게 자랑하는 듯한, 되게 좀 뭔가 좀 많이 아는 것처럼 이렇게 써놓은 데다가 도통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는 종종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발견하고 보는 즉시 어우 손사래를 쳤던 글들을 내가 쓰고 있었어요. 뭔가 지금 되게 그 상대방에게 잘 보이려고 지금 약간 과도한 표현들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자기가 봐도 아, 옛날에 되게 지금 와, 되게 나 부끄럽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이 자기가 그런 글을 써놓고 있단 말이야 지금. 자, 그것도 문체가 제각각인 게 어느 것은 도도한 어떤 초등학생이 어떤 쓴 산문 같기도 하고 어떤 것은 이 인문대 복학생, 대학생이 써놓은 잔문 같기도 하고 이거 뭐 공작도 아니고 수컷들, 자, 깃털 자랑하듯 구애하는 모양새라니 자기가 써놓은 내용들이 어떤 이성에게 뭔가 구애를 하는 듯한 이런 모습이었단 말이야. 가장 평범한 소년이 되어 가장 평범한 고민을 하고 있는 스스로가 낯설고 불편했어요. 역시 연애를 글로 배워서 그런가? 자, 계속 어릴 때부터 아프다 보니까 계속 병원을 왔다 갔다 했고 실제 이성 친구를 만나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결국 글을 통해서 얘는 그걸 배웠단 말이지, 아름이는. 자, 밑에 자, 누군가 일본 애니메이션을 보고 일본어를 독학한 친구에게 네 말 속에는 노인과 그 다음에 야쿠자와 그 다음에 여고생의 어떤 말투가 다 섞여 있다라고 촌평한 걸 듣고는 깔깔댔었는데 지금 내가 그래요. 어떠한 내용들은 너무 어떻게 그 초등학생이면서 너무 뭔가 좀 성숙해 보이기도 하고 또 힘이 잔뜩 들어가 있고 또 한편으로 유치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어떤 문체들이 섞여 있단 말이야. 어린아이의 문체와 어른의 문체가. 자, 그것은 다시 말해 내 안에 여러 가지 욕망이 섞여 있다는 뜻이기도 했다. 하지만 그러지 않고 그걸 다 빼고 어떻게 나를 설명한단 말인가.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하네요. 나는 수심에 잠겨, 근심에 잠겨 먼 곳을 바라봤고요. 그리고 그 근심이 마음에 든 나머지 놓아주려 하지 않았다 그랬고. 자, 이서아. 자, 그러면서 사물의 이름을 처음 배우듯 발음하는 세 글자. 자, 그래서 누군지도 모르는 이 소녀에 대해서 이제 그 이름을 계속 되뇌이는 거야. 자, 그러자 한밤중 아무도 모르게 소나무 가지에 얹혀 있다가 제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툭 떨어지는 눈덩이처럼 가슴속에 조용한 기척이 일어났어요. 자, 고요라는 이름의 바람이 따로 있긴 한 듯 쩌렁쩌렁한 적막이 울려 퍼졌다 그랬는데 쩌렁쩌렁한데 적막하대요. 자, 역설법이겠죠? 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자, 결국 이서아라는 이 소녀가 나의 마음에 큰 의미로 지금 다가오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부분. 자, 그래서 이번에는 바람의 13계급 중에 0계급에 속한다는 그 고요라는 단어를 읊어봤어. 자, 그것은 곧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기척이 되어 세상에서 가장 멀리 가는 동그라미를 만들어냈고 그 신기한 일이었어. 0계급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줄 알았는데 자, 그 0계급이 고요 속에 무언가 하고 있었다 그랬으니까 자, 이제 뭔가 지금 마음속에 이제 꿈틀거리면서 이제 글이 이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일단 첫 문장을 써해. 첫 문장을. 그런 뒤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두고 보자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그리고는 허공에다 대고 안녕. 자, 이렇게 시작을 할까? 아니야. 잘 지내니? 이렇게 쓸까? 아니요. 반가워라고 쓸까? 자, 되게 고민을 많이 하네요. 자, 한 소년의 80 먹은 폐와 심장, 혈관을 타고 바깥으로 자, 흘러나온 한숨이 대기를 흐렸다 그랬으니까 자, 조로증에 걸려있는 아름이가 자, 지금 서아에게 어떻게 했는지 지금 편지 한 통을 쓰려고 하면서 메일을 쓰려고 하면서 자, 상당히 이제 고민을 하면서 이제 한숨을 쉬고 있네요. 나는 김서린 창문에 대고 글씨를 쓰듯 뿌옇게 변한 찰나의 공기 속에 다시 그의 이름을 어떻게 합니까? 거기다 이렇게 한번 적어 넣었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부분에서는 어떤 첫사랑, 이 두근두근의 의미는 또 뭐야? 첫사랑의 어떤 느낌도 있겠죠. 자, 그래서 새로운 만남에 대한 어떤 설렘과 기대감 때문에 두근두근 거린다 이렇게 볼 수도 있네요.
자, 그러자 하늘 위로 자, 생뚱맞은 문장이 영화 자막처럼 돋아났습니다. 자, 이제 막 글이 쓰여지기 시작했어. 풍향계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랬는데 어디선가 삐걱하고 낡은 풍판이 돌아가는 소리가 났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머리 위로 지나가는 활자들을, 그 글자들을 한자 한자 따라서 읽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자기가 이제 글을 쓰는 거야, 이제. 자, 이제 하나씩 이제 쓸 말이 생각이 났다, 이렇게 있는데, 자, 왼쪽에 보시면 내가 결국 본격적으로 글을 쓰기 시작한다. 이것을 이렇게, 이런 의미로 지금 표현을 했습니다. 자, 중략 부분 줄거리. 나는 서아가 암에 걸린 소녀가 아니라, 자, 그래서 몇 번의 메일을 주고받았어요. 자, 그리고 그 서아의 모습을 보고 싶어. 그러니까 이성으로서 당연히 끌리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서아가 보낸 거는 어떤 거냐면 자기의 이렇게 손이 있죠. 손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보내요. 이제 그것만 보고 나서도 거기다 자기가 이렇게 그 어디다 그 노트북에 자기 손을 이렇게 포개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동질감을 느꼈는데, 그러면서 나름대로 이제 꿈을 생각했어. 이제 서아와 이제 같이 이렇게 지내는 꿈도 꾸어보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자, 문제는 그게 누구였대요? 바로 서아가 바로 30이 넘은 무명 시나리오 작가임을 알게 되고는요. 자, 결국 아름이의 병세가 더욱 악화가 됩니다. 자, 이것은 꼭 뭔가 좀 그 삶에 대한 희망을 좀 불러일으켰다가 거기에서 오는 이제 실망감이 너무 컸던 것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아름이가 서서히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인데, 아빠, 그래, 아름아, 저 눈이 멀고 나서야 평소에 내가 아빠 얼굴 보는 걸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지금 몸이 되게 안 좋은 상태인데, 자, 아빠랑 함께 그 하늘공원이라는 곳에 그 별을 보러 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마지막 소원을 빌고 결국 눈이 멀어버립니다. 그만큼 이제 몸이 더 안 좋아진 거야. 자, 그때 그리고 나서 이제 결국 세상이 눈으로 보이지 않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아빠 얼굴이 보는 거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았다고 했으니까 이제 아버지의 사랑을 이제 조금씩 더 실감을 하게 되는 거고, 아버지가 손으로 바로 내 머리를 만졌다. 나는 아버지의 커다란 손바닥 안에 내 이마가 폭 안기는 느낌이 좋다고 생각했고, 자, 다시 아빠를 불렀고, 지금 무섭대요. 바로 뭐죠? 바로 이 죽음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느끼고 있네요. 자, 여기 대해서 아빠인 대수는 해줄 말이 없어. 왜? 아버지로서 지금 의사도 아니고, 자, 지금 평범한 지금 아빠란 말이야. 아버지로서 지금 죽어가는 아들에게 아무것도 못 해준다는, 여기서 오는 어떤 자책감 내지 슬픔이 될 거야.
자, 아버지는 상체를 숙여 나를 안았고, 자, 간호사가 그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했지만 아버지는 간호사의 만류에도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나를 힘껏 안아줍니다. 그리고는 깃털처럼 가벼운 자식 앞에서 잠시 휘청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지금 아름이는 지금 막 몸이 안 좋고 몸은 되게 왜소해요. 자, 이런 아들을 안아주면서, 자, 여기서 휘청댔다는 것은 결국 더욱 깊은 아픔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슬픔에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치 세상 모든 것 중 병든 아이만큼 그 무거운 존재는 없다는 듯, 자, 병든 아이가 가장 무거운 존재라는 것은 그만큼 어떻다는 거야? 지금 모든 고통이 지금 너무 슬퍼요. 이 아이를 지금 떠나보낼 수밖에 없다는 이 고통 때문에 그것이 이제 무거운 존재처럼 느껴졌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그 다음에 심에 붙여 바들바들 손을 떨었고 잠시 후 내 가슴께로 펄떡이는 아버지의 심장 박동이 전해졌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또 한 번 뭐가 나와요? 자, 쿵쾅 쿵쾅 소리. 자, 내가 지금 엄마의 뱃속에서 들었던 그 심장 소리, 박동 소리를 지금 아빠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어떤 감정과 죽음을 두려워하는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 잘 느껴졌어요. 약하고 희미하지만 분명 거기 있는 소리였고, 우리는 말없이 서로의 파동 안에 머물렀고, 그 자장 끝에, 그 자기장의 끝 맨 나중에 그려지는 동심원이 토성 주위 고리처럼, 자, 우리를 오목하게 감쌌다 그랬으니까, 자, 두 사람 사이에 결국 뭐가? 이 박동 소리를 통해서 서로가 이제 교감을 하고 있어. 자, 아주, 아주 오래전 어머니의 뱃속에서 만난 그런 박자를 누군가와 온전하게 지금 합쳐지는 느낌을 다시는 경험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자, 누군가 완전하게 이렇게 교감하거나 공감하지, 자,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것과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방법 하나를 비로소 또 알아낸 기분이었고, 그건 누군가를 힘껏 안아 서로의 박동을 느낄 만큼 심장을 가까이 포개지는 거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나는 아버지를 더 안은 팔에 힘을 주었고, 그러고는 다시 자리에 누워 엄마를 찾았습니다. 자, 그리고 자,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자, 뭐를? 혹시 나 무섭지 않았어요? 자, 뭐가 무섭다는 얘기일까요? 자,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 이 녀석아 아랫부분에, 자, 가끔 궁금했어요. 엄마랑 아빠랑 내가 병들어서 무서운 게 아니라 그런 나를 사랑하지 못할까봐 두려우신지 않았을까? 자, 결국 자, 여기서 지금 저기 하는 것은, 자, 자신을 혹시 사랑하지 않을까봐 그런 병에 걸린 자기 아들을, 자, 그게 좀 걱정이 됐다 이거야. 자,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고 어쩌면 간신히 울음을 참고 계신지도 몰랐고, 자, 어머니가 갈라지는 목소리를 냈고, 자, 배 한번 만져봐도 돼요 그랬는데, 자, 왜? 배는?
엄마는 지금 임신을 했어요. 근데 아름이에게 이건 지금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 왜? 지금 떠나보내야 되는 입장에서. 자, 어머니 그거에 대해 당황을 하네요. 자, 지금 아름이가 모를 줄 알고 있었단 말이야. 그냥요, 알고 있었니? 어머니의 목소리가 바르르 지금 떨렸고, 자, 한참 전에 엄마가 먹은 그 약 엽산 맞죠? 자, 걱정돼서 찾아왔어요. 일부러 숨긴 건 아니야 그랬더니, 자, 한편으로 미안해. 자, 그러니까 언젠가 이 아이가 태어나면 제 머리에 형 손바닥이 한번 올라온 적이 있었다고 말해주세요 그랬으니까. 자, 결국 아름이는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있네요. 왜 지금이냐고, 조금만 더 참지 그러셨냐고. 왜? 자기가 죽고 나서 그때 동생을 가졌더라면 이런 조금 후회, 약간 서운한 마음도 있어. 자, 그런 원망의 마음을 말을 하지 않았어. 자, 아랫부분에 아무도 모르게 원망하고 서운했던 기억도 굳이 헤집어 내지 않았다. 자, 결국 이 서운했다는 말도 하지 않았고, 자, 이제 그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정말이지 하나도 중요할 리가 없어. 어머니는 대답 대신에 어떻게 했대요? 5분만 있대. 자, 나는 잠에 취한 사람처럼 느리고 아둔하게 말했어. 자, 상당히 지금 위독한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자, 아빠, 자, 그리고 엄마, 그리고 남아있는 힘을 가까스로 짜내어서 보고 싶을 거예요. 자, 마지막 말을 남기고 결국 아름이는 어떻게 합니까? 자, 숨을 거두게 되네요, 지금. 자, 왼쪽 간단하게 좀 볼게요. 자, 두근두근 내 인생의 상징적 의미인데, 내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의미 있는 순간들을 이렇게 두근두근 내 인생 이 단어로 좀 표현을 했네요. 자, 아름이는 결국 나름대로 부모님들과의 어떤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고 결국 떠나고 말았네요, 지금. 자, 아랫부분에, 자, 이 작품은 지금 성장소설이며 어른의 성장소설이기도 하는데, 자, 여러 가지 어떤 문학적인 어떤 표현 방법들이 쓰였네요. 직유법, 그 다음에 역설법, 은유법, 그 다음에 도치법. 자, 참신한 발상과 독창적인 표현 방법을 활용해서, 자, 지금 심층적 의미를 전달하고 언어 자체가 지닌 아름다움을 더욱 극대화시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서 제목이 갖는 의미인데, 자, 두근두근의 의미는, 자, 태아일 때는 지금 도망치고 싶은 어떤 두려움과, 자, 춤추고 싶다는 바로 어떤 새로운 세상에 대한 설렘, 자, 이게 보여지고, 자, 그 다음에 이서라고 이름을 불렀을 때 나의 가슴속에 일던 기척의 의미는, 자, 결국 그만큼 어떻게 되는 거야? 나의 삶에 갑자기 큰 의미로, 자, 이성에 대한 어떤 이런 어떤 관심과 큰 의미로 다가왔겠죠. 자, 마지막 부분에서 대수의 아빠의 어떤 품에 안겨있을 때의 쿵쾅 소리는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는 어떤 느낌과 나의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느낌, 자, 이걸 함께 갖게 되네요. 자, 여기에 상징적 의미는, 자, 두근두근 내 인생은, 자, 비록 짧은 삶이지만 나에게도 벅찬 감정을 느낀 의미 있던 순간들이 있었고, 나의 삶이 결국 사랑과 기쁨을 느끼며 산 의미 있는 삶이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여기 여러 가지 표현 방법 중에 뭐뭐처럼과 같은 직유법, 그 다음에 쩌렁쩌렁 적막, 이 부분에 역설법이 쓰였죠. 자, 그리고 뭐뭐처럼과 같은 직유법과 그 다음에 도치법도 보입니다. 자, 이걸 통해서 자, 결국 참신한 발상과 독창적인 표현 방법이 쓰인 이 문학 언어는 자, 결국 전체적인 심층적 의미를 지녀서 전달 효과를 높이고 언어 자체가 지닌 아름다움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아랫부분에서 어떤 자, 노란색 칠한 부분만 보겠습니다. 인간은 문학을 통해 그것에 얻은 감동을 통해 또는 자기와 다른 형태의 인간의 기쁨과 슬픔과 고통을 확인하고 그것이 자기 것일 수도 있다는 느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결국 이것은 자기에게 어떤 감동을 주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기억과 같은 느낌과 여기서는 이 휘청댔다는 이 표현이 있는데, 자, 아버지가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아들을 떠나보내면서 자, 거기서 몸이 휘청댔다 이 부분인데, 자, 아버지의 깊은 슬픔과 아픔을 절묘하게 드러냄으로써 자, 이 감동을 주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각각의 아름이에게는 자, 결국 사랑이란 진실한 마음으로 신중하게 상대에게 다가가는 거. 자, 가족들에게 남겨진 가족까지 배려할 줄 알아야 된다는 이게 아름이의 어떤 생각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지막 떠날 때까지 원망보다는 결국 어떻게, 자, 지금 너무 어떻게 마지막 대화에서 결국 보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고 떠나버립니다. 자, 그래서 뭔가 간단한 감동을 주는 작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